자, 이번에 중1 1학기 개념 유형의 9페이지 거듭제곱을 얘기해 줄 거야. 얘는 지수법칙과 연결돼서 잘 따라와야 돼. 자, 우리가 거듭제곱은 여러 번 곱하는 거. 자, 숫자랑 문자를 여러 번 곱할 때를 거듭제곱이라고 하거든. 자, 여기서 제곱이라고 하는 것은 한자인데 다시 이제 곱할 곱. 그래서 곱하기를 두 번 했을 때를 그냥 제곱. 자, 예를 들어 볼게. 자, 우리가 이렇게 네모, 세모 형태를 밑에 큰 숫자를 밑이라고 하고요. 위에를 지수라고 하는데 이렇게 표현하는 게 거듭제곱의 표현 방법이거든. 그래서 밑에 있는 거는 곱하는 숫자 또는 문자고 위에 있는 것은 곱하는 횟수야. 자, 2만 있으면 2를 한 번 곱했다라고 표현할 수 있고, 물론 이거는 그냥 2를 적지. 자, 그 다음부터 2 곱하기 2는 밑이 네모가 2고 그거를 두 번 곱했다 라는 뜻이야. 그럼 2 곱하기 2 곱하기 2는 2를 세 번 곱했다 라는 거야. 즉 곱하기를 지수를 가지고 줄여서 표현한다는 거지. 그러니까 여러 번 적을수록 계속 많아질수록 이게 너무 기니까 한 개로 줄이겠다는 거지. 그래서 2를 네 번 곱했다라고 하고 얘를 다시 한번 이렇게 풀어서 적을 수도 있어. 빨리지? 자, 그게 지수 법칙으로 나중에 더 확장해서 배울 거야. 그래서 지수 법칙 중에 한 개이기 때문에 이렇게 밑과 지수를 표현한다. 이해되지? 자, 여기서 비교해야 될 거는 더하기를 줄인 게 구구단이야. 자, 우리가 2 더하기 2 더하기 2는 2를 3번 더했다 라고 해서 덧셈 여러 개를 한 개로 줄일 수 있지. 곱셈으로 2 4번 더한다를 2 곱하기 4 라고 한다고. 이해되지? 자, 그럼 좀 더 예시를 주면 3 곱하기 3은 3을 두 번 한다. 읽을 때 뭐라고? 얘는 2의 제곱, 2는 세제곱, 2는 4제곱. 제곱은 두 번이니까 그 앞에 세 번인지 네 번인지 다섯 번인지 구별해주면 돼. 그래서 얘도 3을 두 번 곱한다. 3의 제곱이라 읽고, 3, 3, 3은 3을 세 번 곱한다. 3의 세제곱. 3을 네 번 하면 3의 4제곱이라 읽어. 그래서 밑에는 크고 위에는 조그맣게 적어야 돼. 그러니까 밑에 숫자보다는 적게. 원래는. 자, 그러면 섞여 있으면 어떻게 할까? 라고 묻는 학생들이 있거든. 3, 3, 4, 4, 4 곱하면 3은 두 번 곱하고 4는 세 번 곱했네. 또는 이렇게 섞여 있는 경우. 자, 앞에서부터 해도 돼. 앞에 4를 곱하는 거네. 4 하나, 둘, 셋이니까 4를 세 번 곱하고 3은 하나, 둘, 3을 두 번 곱한다 라고 적을 수 있지. 선생님 이거랑 이거 결국 같은 거 아닌가요? 맞아. 그래서 곱셈은 순서를 바꿔도 같은 거니까 이렇게 적어도 되고 이렇게 적어도 돼. 알지? 그래서 앞에서부터 숫자 나온 걸로 순차적으로 적은 거고 얘는 크기 순으로 적은 거지. 밑이 작은 거부터 큰 거 순으로.
자, 그러면 참고로 1을 4번 곱한다. 1의 4제곱. 인데 결과가 1일 때는 그냥 1 적어. 똑같은 1로 1을 5번 곱한다. 결과가 1이니까 1로 적어. 말 되지? 그래서 이렇게 한 번 곱할 땐 그냥 적어도 상관이 없다. 지수를 생략한다. 그런 뜻이야. 오케이?